안녕하세요. 여러분, 백세지킴입니다. 지난 영상 보셨나요? 겨울철 난방을 너무 세게 틀면 건조해서 피부도 가렵고 호흡기도 안 좋아진다고 했죠? 그래서 많은 분들이 그럼 난방을 약하게 틀어야겠네요. 난방비 절약하려고 좀 춥게 지내야겠어요. 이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그런데 잠깐, 난방을 너무 약하게 하거나 난방비 아끼려고 안 틀면 건조함보다 더 무서운 일이 생길 수 있어요. 오늘은 따뜻한 집안에서도 얼어 죽을 수 있는 실내 저체온증에 대해 말씀드릴게요. 이건 정말 생명과 직결된 문제예요. 특히 혼자 사시는 부모님이 계신 분들은 꼭 끝까지 들어주세요. 자, 그럼 시작해 볼까요? 저체온증이라고 하면 보통 눈 쌓인 산에서 조난당하거나 한겨울 바깥에서 쓰러져 있는 걸 생각하시죠? 그런데 실내 저체온증은 집안에서, 그것도 난방을 하고 있는 집에서 생기는 저체온증이에요. 실내 온도가 십팔 도 이하로 떨어지면 우리 몸은 체온을 유지하기 어려워져요. 특히 오십 대 이후에는 체온 조절 능력이 떨어지기 때문에 더 위험해요. 십팔 도면 그렇게 춥지 않을 것 같은데 왜 위험한 걸까요? 젊은 사람은 추우면 몸을 떨어서 열을 만들고 혈관을 수축시켜서 열이 빠져나가는 걸 막아요. 그런데 오십 대가 넘어가면 이 기능이 둔해지면서 체온이 서서히 떨어지기 시작해요. 더 무서운 건 본인이 추운 줄도 모르는 경우가 많다는 거예요. 실내 저체온증은 갑자기 생기는 게 아니에요. 서서히 몇 시간에서 며칠에 걸쳐서 천천히 진행돼요. 그래서 더 무서워요. 추운 줄 모르고 지내다가 어느 순간 몸이 움직이지 않고 의식이 흐려지고 그렇게 발견되는 거예요. 실제로 겨울철에 혼자 사시는 어르신들이 집에서 돌아가신 채로 발견되는 경우가 많아요. 부검을 해보면 특별한 질병이 없는데도 저체온증으로 사망하신 거예요. 난방비가 아까워서 또는 전기세가 부담되어서 난방을 거의 안 하고 지내시다가 그렇게 되는 거죠. 세계보건기구에서는 실내 온도를 최소 십팔 도 이상으로 유지하라고 권고하고 있어요. 특히 노인, 어린이, 만성질환자가 있는 가정은 이십 도 이상을 유지해야 한다고 해요.
우리나라 정부에서도 겨울철 실내 적정 온도를 십팔 도에서 이십 도 사이로 권장하고 있어요. 왜 오십 대 이후에 실내 저체온증이 더 위험할까요? 첫 번째로 체온 조절 능력이 떨어져요. 나이가 들면서 체온을 감지하는 센서가 둔해지고 떨림 반응도 약해져요. 젊었을 때는 추우면 자동으로 몸을 떨면서 열을 만들었는데 오십 대가 넘어가면 이 반응이 잘 안 일어나요. 그래서 추운 줄도 모르고 계속 그 상태로 있게 되는 거예요. 두 번째로 피하지방이 줄어들어요. 피하지방은 우리 몸의 단열재 역할을 해요. 나이가 들면서 피하지방이 줄어들면 추위에 더 약해지는 거죠. 특히 마른 체형의 어르신들은 더 조심하셔야 해요. 세 번째로 대사율이 낮아져요. 우리 몸은 음식을 에너지로 바꾸면서 열을 만들어요. 그런데 나이가 들면 기초대사량이 줄어들면서 열 생산도 줄어들어요. 같은 온도에서도 젊은 사람보다 더 추위를 느끼는 이유예요. 네 번째로 만성질환이 있는 경우가 많아요. 당뇨병, 갑상선 기능 저하증, 심장병 같은 질환이 있으면 체온 조절이 더 어려워져요. 특히 당뇨병이 있으면 혈액순환이 나빠져서 손발이 차갑고 감각도 둔해져서 추운 줄 잘 못 느껴요. 다섯 번째로 활동량이 줄어들어요. 움직이면 열이 나잖아요. 그런데 나이가 들면 활동량이 줄어들면서 열 생산도 줄어들어요. 하루 종일 앉아 계시거나 누워 계시면 체온이 더 빨리 떨어져요. 여섯 번째로 약물 복용에 영향이 있어요. 혈압약이나 진정제, 수면제 같은 약들은 체온 조절에 영향을 줄 수 있어요. 이런 약을 드시는 분들은 더욱 조심하셔야 해요. 실내 저체온증의 증상을 알아두시면 조기에 발견할 수 있어요. 초기 증상으로는 몸이 떨리고 손발이 차갑고 피부가 창백해지고 입술이 파래지는 증상이 나타나요. 말을 할 때 발음이 어눌해지고 움직임이 느려지고 판단력이 흐려져요. 뭔가 이상한데 하는 느낌이 들면 즉시 따뜻하게 해주셔야 해요. 중기 증상으로는 떨림이 멈춰요.
이게 위험한 신호예요. 떨림이 멈췄다는 건 몸이 더 이상 스스로 열을 만들 수 없다는 거예요. 의식이 혼미해지고 졸음이 쏟아지고 호흡과 맥박이 느려져요. 이 단계가 되면 정말 위험해요. 말기 증상으로는 의식을 잃고 호흡이 거의 멈추고 맥박이 거의 안 잡혀요. 이 상태가 되면 생명이 위험한 거예요. 즉시 백십구에 신고하고 응급처치를 해야 해요. 혼자 사시는 분들은 본인이 추운 줄 모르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가족들이 자주 확인해 주셔야 해요. 전화로 통화할 때 말투가 이상하거나 횡설수설하거나 반응이 느리면 즉시 집에 가보셔야 해요. 실제로 겨울철마다 이런 안타까운 일들이 발생하고 있어요. 혼자 사시는 칠십 대 어르신이 난방비가 부담되어서 보일러를 거의 틀지 않고 지내시다가 며칠 후 차갑게 식은 채로 발견됐어요. 실내 온도를 재보니 십이 도밖에 안 됐대요. 특별한 질병이 없었는데 저체온증으로 돌아가신 거예요. 또 다른 경우는 전기장판만 틀고 지내시던 분이에요. 전기장판 위에 누워 계실 때는 따뜻한데 화장실 가시거나 부엌에 가시면 너무 추우니까 움직임을 최소화하시다가 결국 탈수와 영양실조, 저체온증이 복합적으로 와서 쓰러지신 거예요. 난방비를 아끼는 것도 중요하지만 생명은 더 중요해요. 난방비를 아끼려다가 병원비가 더 많이 나오거나 생명을 잃으면 안 되잖아요. 정부에서도 에너지 바우처나 난방비 지원 제도가 있어요. 경제적으로 어려우신 분들은 이런 제도를 꼭 활용하세요. 주민센터에 문의하시면 자세히 알려주세요. 그럼 어떻게 해야 할까요? 지난 영상에서는 난방을 과하게 하지 말라고 했고 오늘은 적절하게 하라고 하니까 헷갈리시죠? 핵심은 적정 온도를 유지하는 거예요. 실내 온도는 이십 도에서 이십이 도를 유지하세요. 이게 가장 이상적이에요. 십팔 도에서 이십 도도 괜찮지만 오십 대 이후나 만성질환이 있으신 분들은 이십 도 이상을 유지하는 게 안전해요. 온도계를 눈에 잘 띄는 곳에 놓으시고 수시로 확인하세요. 보일러 설정은 외출 모드를 활용하세요. 집을 비울 때 완전히 끄지 마시고 외출 모드로 설정하시면 최소한의 온도를 유지해줘요.
집에 돌아와서 다시 데우는 것보다 오히려 에너지도 절약되고 효율적이에요. 한 방만 난방하는 습관은 위험해요. 거실만 따뜻하고 침실이나 화장실, 복도가 너무 추우면 온도차로 인해 혈압이 급변할 수 있어요. 모든 방을 고르게 난방하는 게 안전해요. 사용하지 않는 방도 최소한 십오 도 이상은 유지하세요. 옷을 여러 겹 입으세요. 내복을 입으면 체감 온도가 약 삼 도 정도 올라가요. 카디건을 입으면 이 점 이 도, 양말을 신으면 영 점 육 도 정도 올라가요. 이렇게 옷으로 체온을 유지하면 실내 온도를 조금 낮춰도 괜찮아요. 전기장판이나 온열 매트를 사용하실 때 주의하세요. 전기장판만 틀고 보일러는 안 틀면 방 전체가 춥고 전기장판 위에만 따뜻해요. 그러면 움직이기 싫어서 계속 누워만 계시게 되고 탈수나 욕창 같은 문제가 생길 수 있어요. 전기장판은 보조수단으로만 사용하시고 방 전체를 따뜻하게 유지하세요. 창문에 단열재를 붙이세요. 뽁뽁이나 에어캡을 창문에 붙이면 냉기가 들어오는 걸 막을 수 있어요. 문풍지로 문틈을 막는 것도 효과적이에요. 두꺼운 커튼을 치는 것도 도움이 돼요. 이렇게 하면 실내 온도를 이 도에서 삼 도 정도 높일 수 있어요. 혼자 사시는 부모님이 계신 분들은 이렇게 확인해 주세요. 정기적으로 전화하세요. 하루에 한 번은 통화하시면서 목소리 상태를 확인하세요. 말이 어눌하거나 반응이 느리거나 횡설수설하시면 즉시 방문하세요. 실내 온도를 확인하세요. 부모님 댁에 가시면 온도계를 확인하세요. 십팔 도 이하면 위험해요. 보일러가 제대로 작동하는지, 난방비 고지서는 나오는지 확인하세요. 난방비가 너무 적게 나오면 난방을 거의 안 하고 계신 거예요. 옷차림을 확인하세요. 집안에서 두꺼운 외투를 입고 계시거나 이불을 뒤집어 쓰고 계시면 방이 춥다는 신호예요. 식사를 제대로 하시는지 확인하세요. 추우면 활동을 안 하시게 되고 식사도 거르기 쉬워요. 냉장고에 음식이 있는지 제대로 드시는지 확인하세요. 스마트 온도계를 설치하세요. 요즘은 실내 온도를 스마트폰으로 확인할 수 있는 제품들이 있어요.
부모님 댁에 설치해 두시면 멀리 있어도 실시간으로 온도를 확인할 수 있어요. 만약 저체온증 증상이 보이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즉시 백십구에 신고하세요. 저체온증은 응급 상황이에요. 전문적인 치료가 필요해요. 따뜻한 곳으로 옮기세요. 추운 방에서 따뜻한 방으로 옮기시고 보일러를 틀어서 방을 데우세요. 젖은 옷을 벗기고 마른 옷을 입히세요. 젖은 옷은 체온을 빼앗아가요. 마른 옷으로 갈아입히시고 담요로 감싸주세요. 따뜻한 음료를 조금씩 마시게 하세요. 의식이 있다면 따뜻한 물이나 차를 조금씩 마시게 하세요. 술은 절대 안 돼요. 술을 마시면 오히려 체온이 더 떨어져요. 급격하게 데우지 마세요. 뜨거운 물에 담그거나 전기장판을 세게 틀면 안 돼요. 서서히 체온을 올려야 해요. 급격하게 데우면 심장에 무리가 갈 수 있어요. 의식이 없거나 호흡이 약하면 심폐소생술을 준비하세요. 백십구 상담원의 지시를 따르세요. 술을 마시면 몸이 따뜻해진다고 생각하시는 분들 많으시죠? 이거 정말 위험한 착각이에요. 술을 마시면 혈관이 확장되면서 일시적으로 몸이 따뜻하게 느껴져요. 그런데 이건 피부 쪽으로 혈액이 몰리면서 느껴지는 거예요. 실제로는 체온이 떨어지고 있어요. 피부 쪽으로 혈액이 몰리면 그만큼 열이 빠져나가기 쉬워지거든요. 게다가 술을 마시면 판단력이 흐려져서 추운 줄도 모르고 계속 그 상태로 있게 돼요. 그래서 술 마시고 길에서 자다가 동사하는 사고가 생기는 거예요. 집에서도 마찬가지예요. 술 마시고 따뜻하다고 보일러를 끄고 자면 새벽에 체온이 크게 떨어질 수 있어요. 특히 오십 대 이후에는 더 위험해요. 여러분, 오늘 말씀드린 내용 정리할게요. 실내 온도는 최소 십팔 도, 가능하면 이십 도에서 이십이 도를 유지하세요. 온도계를 눈에 잘 띄는 곳에 두시고 수시로 확인하세요. 난방비가 아까워도 건강이 더 중요해요. 정부 지원 제도를 활용하시고 옷을 여러 겹 입으시고 단열을 잘하시면 난방비를 절약하면서도 따뜻하게 지낼 수 있어요.
혼자 사시는 부모님이 계신 분들은 자주 연락하시고 실내 온도를 확인해 주세요. 작은 관심이 생명을 구할 수 있어요. 지난 영상에서는 너무 뜨겁게 난방하지 말라고 했고, 오늘은 너무 춥게 지내지 말라고 했어요. 결국 핵심은 적정 온도를 유지하는 거예요. 이십 도에서 이십이 도, 습도 사십 퍼센트에서 육십 퍼센트, 이게 가장 이상적이에요. 건강한 겨울이 건강한 한 해를 만들고 건강한 한 해가 모여서 건강한 인생을 만들어요. 여러분의 따뜻하고 안전한 겨울을 응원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셔서 따뜻한 응원 부탁드립니다. 알림 설정까지 해주신다면 다음 영상도 놓치지 않고 함께 하실 수 있어요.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